그 예수님이 왜 그래서 부활하셨습니까? 이 부활하셨다는 거, 이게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이런 체험적인 부활신앙만이 예수가 하나님됨을 부인하는 그런 견고한 진을 파하는 능력이 된다고 고린도후서 10장 4절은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예수님께서 만약에 다시 오시는 날, 자, 죄에 대해서 심판하실 것입니다. 믿습니까? 무슨 죄를 심판하실 거라고 믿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뭐 내가 뭐 나쁜 짓 한 걸 자꾸 생각할 것이에요. 근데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이제 16장 9절을 보게 되면, 죄에 대하여라 하면 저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며. 이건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는다고 고백합니다. 근데 우리가 정말 여러분 예수를 믿습니까? 부활하신 예수가 죽음에서 부활하신 걸 믿습니까? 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신 진짜 목적이 뭐냐? 여러분의, 우리 뭐 1대1 할 때 매일 얘기하잖아요. 여러분의 마음의 주인을 무엇으로 바꿔주신 것입니까? 우리의 마음의 지금 의지를 지금까지 돈에만 의지했고 내 건강에 의지했고 권력에 의지했는데 그 예수를 영접한다는 게 뭐예요? 예수님을 이 안에 나의 주인으로 삼는다는 게 뭡니까? 죽음에서 부활하신 예수가 나의 주인이다. 이 주님만이 정말 나의 구원이라고 하는 이 확신만 여러분 가운데 있으시다면, 그 부활하신 예수를 만나는 체험이 있다면 어떠한 역경도 이겨낼 수 있을 것입니다.